윈드워크야 잠시만요.
아니 이거 아니
아니 힘이 좋아. 민부는 카벨에서 죽지 않습니다. 안돼!
어떻게 모두가 그래? 딘썽이 찾아보는 컨트롤 쉬운 캐릭터. 이 영상은 직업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. 아무것도 모르는 딘썽이 본주님 오더하에 보스를 잡는 컨텐츠입니다. 시청 전 핵바람주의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오른쪽 발판 생겼고.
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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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어, 본주님 이거 어떡해요?
네?
어, 본주님 이거 어떡해요?
네?
이백칠십사 바이퍼 본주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크로아에서 캐논 슈터 하다가 이번 컨텐츠 때문에 잠깐 자전해서 바이퍼로 온 바이퍼라고 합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그 자전 비용이 어떻게 됐어요?
사십일억 메소인가?
그러면 또 언제 또 다시 넘어가요?
아마 주말에 다시 넘어가지 않을까 싶은데,
아, 진짜, 진짜 이거 하나 때문에 자전을 하신 거예요?
예, 뭐 어쨌든 컨텐츠는 컨텐츠니까요.
너무 진심이신데?
예.
아, 감사합니다. 방금 제가 Alt키 눌러봤는데 점프가 아니시더라고요?
네. 바이퍼가 그냥 점프할 때도 있고 슈퍼 점프라는 게 있어요. 이게 대시랑 더블 점프랑 같이 누르면 슈퍼 점프가 나거든요. 보스 할 땐 다시 점프키 Alt로 도는.
알겠습니다. 일단 본주님 캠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네. 칠 점 사 바이퍼입니다. 평딜은 뭐예요?
평딜은 D 누르시면 돼요.
D.
시프트 누르고 한 번 더 누르시면 돼요. 이게 재입력하면 이게 사라져요.
아, 아, 이렇게 D를 하면 되나요?
엔드 키가 쿨 타임 돌 때마다 계속 써줘야 돼요.
아, 아, 엔드키?
네, 이게 쿨 타임 때마다 이게 추가타 이 타씩 발동돼가지고 일단 에프 삼 누르고 오 번 브이
아, 오 번. 에프 이.
Insert 누르고
Insert 누르고
이 번 눌러서 사 stack까지 쌓게 만들고 그다음 End 키
End 키
F
F? 네.
홈 키 누르고
홈키 누르고 어 약간 피아노 치는 거.
칠 번
칠 번. 네.
그다음에 에프 원 네.
에프 원이요? 네.
다시 F 쓰고 Page down.
F 쓰고 Page down? 아. 우와 우와 우와! <laughs> 와, 이거 멋있다!
본격적인 극딜은 이게 시드 링을 착용을 하셔야 되는데
네. 아, 본격적인 극딜. 네, 알겠습니다.
Insert 누르고
Insert 누르고 아, 네, 에프 이 번이요?
에프 이 번 한번 쓰면 돼요. 이 번 또 stack 채우고
이 번 stack 채우고
홈키 칠 번
칠 번
에프 원
에프 원
E 누르고 에프 사
G 에프 사
End F 그 다음에 물결표 누르고 Shift G 세 번 누르고 네.
End F F 물결표 누르고 Shift G 세 번? G 하나, 둘, 셋. 네.
그 다음 page down.
Page down.
네.
아. 와, 시, 와, 시원하다.
Shift End
End
F
F
일 번
일 번 C가 그거죠?
네, C가 rope connect
아. 아, 됐어, 됐어. 깔끔했어, 깔끔했어.
에프 사
에프 사
에프 원
에프 원
G 누르고
G 누르고
F 누르고 에프 육
F 누르고 에프 육
물결표
물결표 일 번 G 세 번
일 번 E 세 번 Page down.
Page down. 좋았어, 좋았어. 뭐가 떨어지는 것 같았는데 발판 점프 삼. 휴, 깔끔했다, 깔끔했다. 진짜 깔끔했다. 제발, 자, 자, 주, 이거 주, 주, 와, 이게 딜키드게 엄청 열심히 누른데도 안 되네.
Insert 누르면 돼요, 바로.
Insert F, 홈키 칠 번, 에프 사,
네, 지금 에프 원 누르시고
G, 네, 에프 오,
에프 오 N
N, 물결표.
어, 일단 얘 발판부터 좀 피하고
와, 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일 번
와, 일 번?
M, F 누르고 page down.
F 누르고 Page down. 어, 내 캐릭터 어디 갔어? 내 캐릭터.
어, 오른쪽 발판 생겼고.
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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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어, 본주님 이거 어떡해요? 어, 본주님 이거 어떡해요? 일 번 누르고 G 세 번 Page down.
B 세 번 page down.
와, 좋았어. 와, 그래도 뭐지? 그래도 어느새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? 아, 나, 아, 왜 피먹을, 아, 피를 못 봤어! 아, 까비. 어, 어, 뭐야?
네, 하나 더.
어?
안녕히 가세요.
어? 아, 저, 아, 저, 이거, 아니, 잠깐만. 이거 너무, 너무한 거 아니야? 그리고 혹시 마지막으로 바이퍼 새싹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, 바이퍼 하지 말라면 하지 말란 이유가 있어요.
딜이 막 그렇게 막 충분하다는 느낌이 안 들었어요. 딜이 중간보다 좀 아래인 것 같아요. 그다음에 util? 그냥 없어요. 근데 살짝 재밌었어요. 아니, 재밌더라. 이게 약간 저 상어 나올 때 있잖아요. 이렇게 상어 나올 때 징크스 궁을 보는 느낌이었어요. 진짜 멋있었어. 솔직히 멋있었어. 그래서 간지도 살짝 주겠습니다. 그리고 가성비! 가성비 진짜 구려요. 아크템이 비싸. 그래서 진짜 그게 좀 눈물 버튼이야, 바이퍼들은. 그래서 가성비도 구려서 조그만한 삼각형인 느낌을 받았어요, 저는. 솔직히 말해서 좀 미래가 없는 것 같아요, 진짜. 아, 재미도 있고 간지도 있는데 진짜 다른 캐릭터 진짜 좋은 거 진짜 많은데 굳이 얘를 해야 돼? 약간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얘는 큰일 난 애예요. 어, 얘는 진짜 떡상하길 바랍니다, 진짜.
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후원해주신 디니님들 감사합니다. 뿅!